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나주 영산포에 왔는데요. 영산포는 일본식 건물이 많은 그런 동네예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집은 예전에는 영산포역의 관사로 사용했던 건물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집을 지금 매매를 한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와봤고요. 이 공간이 아직도 일본식 건물 그대로 남겨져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이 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밑에 링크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또 집 소개 전에 마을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동네에 가장 높은 곳에 올라왔는데요. 올라오니까 상당히 그 색감이 이쁘지 않아요?
네, 엄청 파릇파릇하고 여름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나 봐요.
네네. 아, 그러니까 이파리도 이렇게 푸르게 딱 보이고 앞에는 이제 길, 영산포 철도공원이거든요.
아,
철도공원 앞에 이제 철쭉도 피어 있고 꽃이 피어 있으니까 엄청 그 뭐랄까 화사한 느낌이 나는 그런 동네고요.
아, 여기,
위에는 이제 그 철도입니다. 철도. 네, 나주역이랑 다시역까지 딱 이어지는 그 철도. 네. 그러면 또 저희 첫, 처음 촬영했던 구지부 패턴을 지나가겠죠?
네.
네.
제 여기 오자마자 딱 들었던 생각이 제 할머니 집 이야기 계속해서 그런데 제 할머니 집 뒤에 바로 철도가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 왔는데 그 냄새가 옛날 할머니 냄새가 그대로 나는 거예요.
네. 네. 아, 맞아요. 그, 딱 그 주택 냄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
음,
그 도시의 주택 냄새 말고 그 시골집의 주택 냄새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냄새가 이 동네는 바로 탁 나고요. 그리고 상당히 빈집이 많습니다.
네, 여기 진짜 여기는 거의 폐가
<laughs> 네, 여기는 거의 다 진짜 무너진 폐가고요, 여기는.
음,
네, 지금 저희 우측에도 여기는 조금 그래도 예쁜 폐가, 폐가는 아니고, 네, 폐가 조금, 네, 뭐, 뭐라는지 모르겠네요.
음. 빈집인데 빈집인데 여기는 좀 고쳐 살면 괜찮을 것 같은 빈집이에요.
<laughs> 네. 네, 여기는 빈집인데 한번 카메라만 좀 올려볼까요?
네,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빈집인데,
네. 맞아. 이 집은, 예, 뼈대는 튼튼해 보여서, 예, 조금만 수리하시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여기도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주, 주변은 지금 다 집터였을 것 같은데,
음, 사실 여기 지금 밟고 있는 이곳도 집터였을 것 같죠?
예, 근데 지금 다 이렇게 텃밭처럼 쓰고 계시거든요, 지금. 그 앞에도 창고 건물이거나 뭐 집이었거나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네, 조금 뭐랄까요, 다 떠난 그런 마을이네요.
네.
<laughs>
여기 옛날 일본인들이 많이 살았겠죠?
네, 근데 여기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케이티엑스 나주역과 차로 삼 분도 안 걸리죠.
음,
삼 분?
맞아요.
네, 내리면 바로 앞에고.
마트, 롯데마트도 바로 있고.
네, 맞습니다. 그 지리적 위치는 훌륭하고, 또 저희가 지금 최근에 촬영했던 포레스트랩과 카페죠.
음,
카페랑 차로 오 분 거리.
그리고 저희 사무실과 차로 십 분 거리.
아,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 교통, 그 지리적 위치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큰 도로도 있고 해서, 네, 좋고요.
오, 여기 산책로 뭐예요?
여기 앞에가 철도공원이요. 네, 영산 철도공원이고, 여기도 자전거 길로 이게 하나로 묶여져 있는 곳이거든요.
아,
여기도 산책하기 정말 좋죠. 네.
와, 여기 꽃, 여기 맞아. 여기 이 길이 진짜 이쁜 게 겨울에는 여기 사실 차들이 그렇게 많이 안 다녀가지고 눈이 많이 오면 여기 진짜 설경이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 좋죠.
그리고 봄에는 또 벚꽃들이.
네. 맞아요, 맞아요. 또 현우 씨가 그 집에 가려면 이 길을 겨울에 많이 가잖아요.
그쵸, 그쵸.
저기 보산동은 높아서 못 가니까.
그쵸. 거기로 가면 미끌립니다.
네. 네. 이렇게 다니면 진짜 이 동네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영산강이 여기 걸어서 오 분이에요.
네.
그죠?
어, 맞아. 그래요, 맞아.
여기 차 타고 말고 걸어서 오 분이에요. 걸어서 오 분.
어, 어.
그 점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딱 보자마자 느낌이 오는.
네, 지금 이렇게 적색으로 된 이 층 건물인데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이고요. 이 집의 또 장점이 뭐냐면 버스권이에요. 버스권.
어? 아예 그냥 이름이 벌꿀 산장이라 적혔네.
<laughs> 네. 버스 정류장 이름이 벌꿀 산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현우가 매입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버스 정류장 김현우 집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겉에서 봤을 때는, 네, 집이 옛날 모습 그대로 있어서 진짜 누가 봐도 일본식 건물처럼 보이죠.
네.
네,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지금 개가 엄청 짖고 있는데 저 아까 집 살짝 볼 때 저 개가 짖어가지고 진짜 심장마비로 죽을 뻔했어요. <laughs> 봐봐요. 지금도 말 빨라진 거 보세요. 나 너무 무서워. 빨리 들어가시죠.
네네네.
<laughs> 지금 일 층은 어느 정도 수리를 하신 것 같아요. 사실 이걸 딱 처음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희가 보성에 보성여관을 갔다 왔는데 그 느낌이랑 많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일 층 같은 경우는 벽돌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한번 리모델링 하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느낌이 별로 없는데 이 층 같은 경우는 올라가 보니까 그 느낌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공간까지 한 필지로 지금 묶여져 있거든요. 네, 여기도 다른 공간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laughs> 다시 하거나 그냥 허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이고요.
여기는 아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앞쪽 문은 지금 주인분께서 문을 못 열어주셔가지고 제가 뒤쪽 문으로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음.
네. 한번 뒤로 해서 쭉 가볼게요. 지금 뒤쪽 보니까 뭐 창고 같은 게 하나 있어요. 네. 할라, 네.
여기는 다른 공간이야.
네, 여기 위 뒤쪽은 다른 공간이니까 보시면 안 될 것 같고, 저기 개가 좀 엄청 무섭게 또 차 밑에서 쉬고 있네요. <laughs> 네, 아까 문, 앞에서 봤던 무너진 공간이고요.
아, 그 무너진 공간이죠?
또 여기 바로 옆에까지 같이 무너진 공간이었어요.
아, 여기, 여기도?
네, 여기까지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문 열어, 저희가 문 열어놓은 곳 저곳으로 들어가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조그마한 공간이 있어서, 네, 집 주인분의 주차장으로 쓰신다던가 뭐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주차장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살짝 먼저 봤는데 네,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조리기구들도 좀 있고 싱크대 있었, 있었을 것 같은 자리도 있고요. 위에 환풍기를 보니까 여기는 식당이지 않았을까.
음.
네, 조리를 상당히 많이 하는, 예, 그런 시설이었을 것 같고요. 지금 제 끝에 문을 열어보니까 아까 옆집이랑 만났던 그 골목길, 골목길 아니고 그 집 옆에인데, 네, 한번 따라서 조금 보여드릴까요?
갈까요?
네, 다녀오세요.
네, 강아지가 또 짖고 있어가지고.
네, 아, 근데 담이 있으니까 아까 강아지 얼굴 잠깐 봤는데 큰 그건 아니더라고요. 네, 작아서 귀여웠어요. 네.
어, 여기도 공간이 좀 여유롭게 있네요.
네, 여기도 공간이 좀 여유롭게 있어서 뭐 또, 또 뭔가 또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왼쪽 공간도 조금 여유가 있어요. 네, 여기도 뭔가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사실 지금 겉에서만 봐도 주거 목적보다는 다른 목적이 있으신 분들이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지금 천장도 조금 보여주실래요?
맞아요.
네, 천장도 보시면 다 무너져가지고 전체적인 수리가 필요한 곳입니다. 그 집 주인분과 제가 잠깐 통화를 해봤는데 이 공간은 건물값 빼고 땅값만 받고 판매한다고 하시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여기.
네, 방이 진짜 많아요, 여기도. 네.
아니, 목포에도 사실 이렇게 일본식 건물들 좀 있잖아요. 그때 우리 가봤을 때 거기도 그래요.
네. 네.
그 공간이 딱 나눠져 있지 않고 이렇게 미로처럼 방들이 엄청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음.
여기가 방인지 거실인지 모를 정도로.
그니까.
음.
지금 저희도 아까 들어와서 현우는 길을 잃어버렸어요.
네. 진짜 무서웠습니다.
<laughs> 여기는 보면 정문에서 들어오는 곳이에요. 네, 들어와서 거실처럼 사용했던 공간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고, 여기 찬장도 있고요. 컵 많은 거 보니까 식당이었던 것 같아. 그쵸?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영업 딱 업소용이잖아요. 그쵸?
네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계단이 보이죠? 네, 이제 곧 올라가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여기 한번 쭉 둘러볼까요?
네, 한번 쭉 둘러보시게요. 여기도 보면 뭐 장롱도 있고, 네, 뭐 침대도, 침대 프레임이죠, 이거는. 네, 프레임도 이렇게 있고, 소파도 있고요.
제가 카페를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이런 공간도
네. 네.
카페로 다시 만들면 나름 hot place가 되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여기는 뒤로 돌아가세요. 문이 닫혀 있네요.
아, 그래요?
네.
이 공간은 또 뭐예요? 아, 입구구나.
여기 입구, 입구. 네. 지금 천장 보면 저는 <laughs> 이런 촌스러운 벽지 살렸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아, 그대로.
아, 만약 카페나 뭐라, 뭐라, 하, 뭘 하더라도 그냥 이 촌스러운 벽지 좀 어디 구해가지고 살렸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제 입구에서 못 들어갔던 방인데 이렇게 방이 있어요 또. 네, 여기도 네, 여기 좀 넓어요 여기도.
여기는 숙소로.
그쵸? 음. 널찍하고 에어컨도 보이고 방향제도 보이고. 근데 여기는 뭐 전체적인 수리라기보다는 도배?
도배.
도배하고 청소하고 좀 이런 옛날 것들만 좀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일러랑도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는 숙박 공간으로 쓰셨나?
어, 그랬을 것 같아요. 티비 다이잖아요, 여기가. 그쵸?
네.
여기 비디오 카세트 넣었던 그 자리잖아요, 여기가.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런 거 보니까 여기 되어 있고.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어, 그래요? 근데 옛날에는 다 비슷했어, 가구가. <laughs> 그리고 또 여기 옆방으로 들어오시면,
구조가 참.
네, 아, 바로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여기도 방으로 사용하셨던 공간인 것 같아요. 보면 장롱도 있고요. 네, 밑에 테이블도 보이고, 이렇게. 여기도 뭐 역시나 무너지거나 그런 공간은 안 보입니다. 그쵸?
네.
네, 여기도 역시나 도배만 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이건 뭐예요? 이... 아,
뭐예요?
그냥 잡동사니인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어, 저 장롱 열어보라면 못 열겠죠?
아, 저는 안 열 겁니다. 가시죠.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바깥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인데, 여기 문도 이렇게 있고, 또 여기서 우측으로 돌아보시면 화장실 공간도 있습니다.
아, 여기.
화장실 맞겠죠? 네, 저기 앞에 거울 보이고 샤워기 있었던 자리 보이시죠?
네네.
그리고 여기 앞에 샤워기 호스 있었던 것 같고요. 여기는 물 빠짐, 네, 그런 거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구조는, 구조는 그대로 이렇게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구조는 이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고, 네, 근데 여기가 화장실이 좀 추울 것 같아. 만약에 한다고 하면.
네.
그쵸?
그래서 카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저는 꼭 카페라고 단정짓기보다는 게스트하우스도 좀 같이, 네.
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택촌마을과도 여기 가깝거든요. 그리고 지금 계단 올라오시면서 느끼실 텐데, 그 나무의 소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저만 올라오고 있었나요?
아니, 이게 안전한지 좀 보려고.
<laughs> 아, 또 제가 그걸 기미상궁처럼 했었네요. 저는 모르고 있었어요. 딱.
자, 여기가 아주.
네, 여기가 이제 포인트인데, 네, 전체적인 그 모습들이 옛날 모습 그대로 남겨져 있어요.
음. 이 창문 열려요.
오, 지금 나무 문이라 수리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 너무 잘 열리는데?
네, 뭐 여기 보시면 여긴 아까 무너져가던 그 집이었죠.
어, 아니, 뭐, 뭐야, 유리창이었구나.
네, 유리창이 없습니다.
없네.
유리창은 다 하셔야 될 것 같고, 요런 거, 요런 부분들만 조금 색깔 다시 칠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나무가 다 벗겨졌으니까.
이 층이 진짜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여기, 여기 이 집의 포인트는 사실 이 층이라고 봐야죠. 그죠?
아,
네, 이 층이 포인트고, 여기도 방이, 네, 넓게 있고요.
이게 다다, 다다미라 그러나요? 뭐라 하죠, 이걸?
네, 그렇게 불러주는 것 같습니다.
음.
그 보성영화 같은 경우는 이게 엄청 길었잖아요. 여기 좀 짧긴 한데, 그래도, 네, 느낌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여기도 이제 유리랑 이런 것만 좀 바꿔 끼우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훨씬 일 층보다 지금 밝죠, 분위기가.
네, 훨씬 밝아졌어요.
창이 많아서 그런가 햇빛도 잘 들어와서 전등 안 킨 상태인데, 네, 깨끗하게 잘 보이고, 지금 이 층 같은 경우는 좀 수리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왜 천장 멀쩡한 것 같은데?
천장이 조금씩 이음새가 벌어지고 있고, 네, 좀, 좀 썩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아, 아, 그러네.
그쵸?
네네.
네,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 참고하시고, 네, 청소는 하고 수리는 많이 필요한.
근데 아까 또 목포 이야기했는데 목포에도 사실 일본인들 많이 살았잖아요.
네, 네,
목포에도 이런 건축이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긴 올라가면 진짜 좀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아직은 멀쩡한데?
음, 그런 느-, 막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은 아닌데, 네, 그래도 사용하시려면 수리는 하셔야 되니까 그 말씀 드렸던 거고.
어? 저놈이구만.
어, 저게요, 저게 눈 땡그란 거 봐봐요.
저놈이구만.
오, 쟤요, 쟤. 제 심장을 가져갈 뻔하네. <laughs> 어, 봐봐.
저봐, 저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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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무서워. <laughs> 아, 나는 진짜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아, 난 뭔 대형견인 줄 알았는데
아, 목소리가 파이팅 넘치네.
귀여운 녀석이었구만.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문이 있는데, 그 일본 영화 보면 그 텅텅텅텅텅 열고 들어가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 문인데 지금 문이 하나가 없네요.
아, 오, 그네요.
예, 예, 지금 문이 하나가 없어가지고 이게 열고 닫고를 못 하는데 아마 문이 있을 겁니다. 네, 한번 찾아보시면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이제 방이라고 표현을 하겠죠. 보면 여기 이렇게 아마 티비 다이 놔두고 이렇게 하지 않았나 싶은, 싶은데, 예, 뒤쪽 보니까 뒤쪽에 그 나무 소파가 있어서 왠지 티비였지 않을까.
어,
<laughs> 네, 이렇게 엄청 오래된 물건들도 그대로 잘 있고요.
와, 생긴 게 진짜 완전 옛날 일본식 그대로네요.
네, 저는 일본 안 가봤는데 이제 사진으로 일본식 건물을 많이 보잖아요.
네네.
근데 딱 그냥 보면, 오, 진짜 일본식 건물이다 이거는.
음,
네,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것이고요.
여기는 아직 뼈대는 다 멀쩡한 것 같은데.
네, 여기는 뼈대는 다 멀쩡해요. 보니까 지금 천장 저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그쪽 부분 빼고는 또 다 멀쩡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조금만 투자를 하시면 복원시킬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어두운 색 이런 것도 괜찮고, 이 벽지가 아니네요, 보니까.
아,
네. 이 벽지가 아니고 뭐 돌 느낌인데 이거 제가 어떻게 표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옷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여기 뭐 열리는 것 같은데, 여기도?
네, 여기도 아까 요, 요 문이 저기 밖에 문이랑 똑같은 문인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지금 문은 잘 안 열려요. 빡빡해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왔으니까 그 바깥도 풍경을 보여드려야죠.
네.
네, 이 층 풍경을 한번 보러 가시죠.
여기가 신기한 게 저기 뭔가 마루 같은 게 있어요. 그쵸?
네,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베란다로 하면 될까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베란다.
베란다네요.
네. 앞에 보니까 여기 빨래 건조대 있었나 봐요.
그러네요. 아,
네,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고요.
그러네요. 베란다 느낌이네요.
네, 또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도 밖에도 조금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문 열면?
음.
네, 밖에도 조금 혼자 서가지고 담배 하나 필 수 있을 정도로. 네, 네.
조금 그 좁게 펴야겠네요.
약간 웅크려서 이렇게 펴야죠. 네.
<laughs> 근데 되게 이런 공간이 나중에 있다는 게 좀 신기하다.
<laughs> 네, 아직 이렇게 남, 남겨 있다, 남아져 있다는 게 신기하고, 네, 잘 또 주인, 좋은 주인분 만나서 잘 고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 진짜 이 공간 좀 탈바꿈해가지고 좀 랜드마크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근데 여기도 진짜 보셨다시피 거주 목적으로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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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전혀 맞지 않고 지금 주변에 빈집도 많고 하다 보니까 여기도 카페나 게스트하우스로 운영이 돼서 나중에 가까우니까 또 영산포에 먹을 것도 많고 홍어거리도 있고 하니까 좀 그렇게 관광지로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저희가 나주 영산포의 벌꿀 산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건물은 예전에는 영산포역의 관사로 사용했던 건물이라고 하고요. 제가 직접 들어와 보니까 잠깐 동안 식당으로 사용됐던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고 이 층은 옛날 모습 그대로 남겨져 있는데 또 조금만 수리를 하시면 새로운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거주 목적보다는 상업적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면적은 총 백육십오 평에 평당 백이십만 원에 올라온 집이고요. 개인 거래도 가능하지만 꼭 부동산을 통해서 안전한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엑스 나주역과 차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앞에 홍어거리도 차로 오 분, 그리고 걸어서 영산강도 갈 수 있는 그렇게 지리적 위치가 좋은 곳이기 때문에 관광지로서 탈바꿈돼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나주의 예쁜 공간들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